안녕하십니까. 도리쌤의 그림책 강의입니다. 네, 오늘은 백삼십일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그림책은 자장자장 잠자는 집입니다. 자장자장 잠자는 집은 이천육 년 작품이고요. 작가는 유리 슐레비츠입니다. 네, 이 작품의 특징은 환상 그림책이고요. 음악 소리가 나는 부분, 예, 책에서 음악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그 부분에서는 환상세계, 환상세계가 펼쳐지고요. 여기서는 색이, 주류색이 바뀝니다. 네, 청색과 황색으로 바뀝니다. 평소에는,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서는 이렇게 밤을 나타내는 색깔이 있죠. 그, 음, 거무스름한 그런, 어, 색이 주류를 이루었다면 환상세계를 나타내는 부분은 청색과 황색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작가 소개입니다. 유리 슐레비츠는 수상이 칼데콧 메달, 칼데콧 아너, 아너가 세 번입니다. 샤롯 졸로트 어워드, 그 다음에 골드 카이트 어워드를 수상하셨습니다. 주요 작품은 세상에 둘도 없는 바보와 하늘을 나르는 배, 월요일 아침에 비오는 날 새벽, 보물, 눈송이, 내가 만난 꿈의 지도, 겨울 저녁. 제가 여기 앞에서 소개해드린 건 새벽, 그다음에 내가 만난 꿈의 지도 이런 거는 소개 벌써 해드렸습니다. 네. 자장자장 잠자는 집에는 모두 잠을 자고 있어요. 탁자, 의자, 그림들, 벽시계, 찬장, 접시, 고양이, 아이 모두 잠을 잡니다. 그때 갑자기, 네. <laughs> 네, 발문입니다. 친구들은 밤에 잠을 자면 함께 자고 있는 사람이나 물건이 있나요? 친구들 밤에 잘 때 엄마 같이 자주세요. 또는, 어, 동생이랑 같이 자거나 언니나 오빠랑 같이 자거나 그러나요? 아니면 아빠 엄마랑 함께 자거나, 음, 안 그러면, 어, 토끼나, 어, 곰인형을 안고 자나요? <laughs> 네. 함께 자고 있는 물건이 있나요? 친구들은 친구들의 장난감이나 책과 함께 노는 꿈을 꾸어본 적이 있나요? 꿈속에서 네, 장난감이랑 논 적이 있나요? 네. 여기요? 봐요. 여기 지금 밤을 나타내는 거무, 거무스름한 이런 색깔들이 줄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잠잘 때 이렇게, 음, 밤이 되어 잔다. 달이 떠야 잔, 달이 뜰 때 잠을 자는 거야. 예.
자장자장 잠자는 집입니다. 이렇게 나무들도 자느라고 이렇게 약간 굽어졌죠. 나뭇잎 또는 꽃잎이 이렇게 펴졌다가 밤에는 이렇게 말리는 그런, 어, 식물들도 있지요. 네, 이렇게 서로 구부정하게 해가지고 잠을 잡니다. 여기는 자장자장 잠자는 집에는 모두 잠을 자고 있습니다. 꾸벅꾸벅 의자 옆에 꾸벅꾸벅 탁자, 쿨쿨 벽에 걸린, 음, 쿨쿨 그림들, 네, 쿨쿨 잠자고 있는 그림들, 드르렁 드르렁 벽시계 옆에 드르렁 드르렁 찬장, 그 안에 드르렁 접시들, 소르르 소파 위에 소르르 고양이 찾으셨나요? 네, 소르르. 새근새근 침대에는 새근새근 잠자는 아이. 여기에, 어, 스노우하고 여기 유리 슐레비츠의 작품이죠. 던, 새벽 이런 작품이요. 그다음에 여기에는 다음 페이지 보니까 달님도 자고 장난감들도 모두 자고 그림들도 잡니다. 그때 음악 소리가 살금살금 들어오더니 여기 황색으로 변하죠. 점점 점점 커집니다. 잠자던 의자가 비틀비틀, 의자가 비틀비틀 거립니다. 휘청휘청, 예. 잠에 취해서 휘청휘청 거립니다. 잠자던 접시가 한들한들, 네, 흔들흔들 춤을 춥니다. 춤추던 접시가 미끄러져 와장창 고양이가 벌떡 일어납니다. 벽시계는 뻐꾹뻐꾹 일어났죠. 잠자던 아이가 끔뻑끔뻑 눈을 뜹니다. 오, 모두 음악, 음표들과 함께 같이 놀고 있죠. 잠에 깨서 모두, 예, 의자도 탁자도 그림들도, 네, 모두 음악과 함께 놀고 있습니다.
그림으로 펼쳐집니다. 이렇게 어, 그림만 있습니다. 지금 접시들도 깨어서 놀고 있고요. 벽시계도 뻑뻑뻑뻑 하며 놀고 있고요. 여기에 찬장의 접시들도 주전자도 고양이도 의자도 모두 깨어났습니다. 이제 가만가만 음악 소리가 사라집니다. 네, 음악 소리가 사라집니다. 아까는 음악 소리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왔잖아요. 지금 음표가 이렇게 향하고 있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향해서 이 창을 넘어서 이제 사라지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벽시계도 조용조용, 고양이도 스르르 눈을 감고 집은 다시 고요해집니다. 침대 속 아이도 자장자장, 집도 자장자장, 벽도 자장자장, 그림들도 자장자장, 찬장도 자장자장, 접시들도 자장자장, 모두 자장자장 잠이 듭니다. 네, 오늘 그림책 어떠셨어요? 어, 조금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 읽으면, 친구들에게 읽어주면 굉장히 좋은 어, 그림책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잠 오는 시간에요. <laughs> 자야 되는 시간에 bedtime story로 읽어주면은 아주 포근한 잠을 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